할렐루야. 잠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살아갈 수 있는 믿음과 또 삶, 삶의 양식을 허락하여 주신 은혜 생각할 때 감사하옵나이다. 늘 저희가 하나님을 사랑하며 또 이웃의 아픔을 돌아볼 줄 아는 하나님의 넓은 마음을 가지고 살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저희들이 심령에 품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굳센 용기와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또 교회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는 중보자의 마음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은혜를 덧입고자 하는 저희들에게 오늘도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인데요. 예, 제가 읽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유다의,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예레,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갑 사람의 집에 가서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을 여호와의 집 방, 한 방으로 데려다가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 하시니라. 이에 내가 하바시냐의 손자요 예레미야의 아들인 야아사냐와 그의 형제와 그의 모든 아들과 모든 레갑 사람들을 데리고 여호와의 집에 이르러 익다랴의 아들 하나님의 사람 하난의 아들들의 방에 들였는데, 그의 방은 고관들의 방 곁이요 문을 지키는 살룸의 아들 마아세야의 방 위더라. 내가 레갑 사람들의 후손들 앞에 포도주가 가득한 종지와 술잔을 놓고 마시라 권하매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겠노라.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와 너희 자손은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며 너희가 집도 짓지 말며 파종도 하지 말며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말고 너희는 평생 동안 장막에 살아라. 그리하면 너희가 머물러 사는 땅에서 너희 생명이 길리라 하였으므로 우리가 레갑의 아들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모든 말을 순종하여 우리와 우리 아내와 자녀가 평생 동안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살집도 짓지 아니하며 포도원이나 밭이나 종자도 가지지 아니하고 장막에 살면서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대로 다 지켜 행하였노라. 그러나 바빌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이 땅에 올라왔을 때 우리가 말하기를 갈대아인의 군대와 수리아인의 군대를 피하여 예루살렘으로 가자 하고 우리가 예루살렘에 살았노라. 아멘.
네, 본문이 좀 긴데요. 오늘 본문의 배경은 하나님께서 이 요나답의 자손, 그 레갑 족속, 레갑 그 자손들을 모아서 이제 포도주를 마시게 한번 해봐라. 그렇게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이제 좋은 방을 얻어가지고 레갑 족속을, 레갑 그 자손들을 초대해서 포도주를 마시라 그랬더니 우리는 우리 선조부터 포도주를 마시지 않습니다. 이렇게 그걸 지켜왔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기간이 얼마나 되냐면 이백오십 년간이에요. 이백오십 년간. 요나답의 그 자손들이 이백오십 년간이나 되는 그 위로 거슬러 올라가면 레위의 후손입니다. 그 자손들이 이제 이상한 그 말을 지키는 겁니다. 포도주 먹지 말라, 또 농사 짓지 말라, 집을 짓지 말라, 그리고 어 이제 장막 생활을 하라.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유목 생활을 하는 거죠. 장막 생활을 하는 것은 또 집을 짓지 말라는 것이죠. 그 얘기는 곧 이제 집을 짓지 말고 장막 생활을 하라. 또 포도, 포도와 포도주를 먹지 말라고 이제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몇 가지 금기 사항을 주었는데, 생각해보면 사랑하는 자기 자식들한테 왜, 야, 너는 농사도 짓고 집도 짓고 땅도 사고 얼마나 좋습니까? 네? 사랑하는 사람들 초대해가지고 또 포도주도 먹고 집도 짓고 땅도 사고 포, 또 농사도 짓고 포도주도 마시고 이런 풍요로운 짓을, 풍요로운 짓을 왜 자식이 누리는 것을 금하였을까요? 요나답이? 예, 그것은 좀 희한한 일이죠. 예수님이 오기 전에 한 팔백십여 년 전에 그 요나답이 그때 당시에는 보니까 죄가 관영하는 겁니다. 죄악이 관영하니까 그들 농경 문화에 물들면은 그들이 이제 농사짓고 하다 보면 바알 신들을 섬기기가 아주 쉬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방 신들을 섬기는 문화가 그들을 사로잡아 먹을 때는 이제 그들도 주변 환경에 따라서 이제 흔들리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은 뭐냐면은 이렇게 우리가 어려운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우리가 세상 죄를 끊어버리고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이 의로 살아가기 위해서 하는 것이다. 때로는 쉽지가 않죠. 그렇지만 그, 그 이유는 무엇인가? 그 이유라도 알아야 되잖아요. 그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복이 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기업이 있다. 그래서 그것을 구하면서 믿음으로 이제 장막 생활을 하고 또 농사도 짓지 않고 집도 짓지 않고 포도주도 마시지, 마시지 않았습니다. 죄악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그들은 이백오십 년간이나 이렇게 신앙, 그렇게 그 선주의 말을 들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이 예루살렘 사람들은 그렇지 않다. 내 말을 왜 이렇게 듣지 않느냐. 이는 부모님의 말을 이렇게 잘 들어서 효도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 뜻을 잘 따르는 거지, 곧이곧대로 그, 그것을 듣는다고 해서 다 좋은 것은 아니다. 예, 그러니까 예, 왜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고 했는가? 왜 장막 생활을 하지 말라고 했는가? 알지 못하면, 아, 나만 왜 이렇게 고생하지? 나만 왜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해? 하는 의문을 가질 수도 있는데, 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 방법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이로, 이 고난을 헌신과 이제 희생을 선택한 것이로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은, 아, 그것을 받아들일 수가 있는 합리적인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예, 그것을 지속했다는 겁니다. 언제까지? 어, 지금까지 이백오십 년, 이백오십 년 동안 그, 지, 이, 이, 예, 예루살렘이 멸망하기까지 지켰다는 겁니다. 그리고 계속 그 생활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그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또 베들레헴에서 뭐를 합니까? 목, 목동을 치잖아요. 예수님 오실 때 그 목자들이 먼저 그 하늘의 별을 보고 또 예수님 오셨을 때 그 경배하는 목자들이 그 삶을 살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 오랫동안 그들이 그런 어떤 신앙생활을 한 이유가 있었구나. 그렇게 한 역사가 있었구나. 그러니까 우리는 아름다운 뜻을 잘 지켜가지고 저, 어, 이어가는 것이 중요한데, 그러다가, 어, 이렇게 단절되는 경우를, 어, 이제 매일 만나죠. 사실은 우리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오 장에 보면은 십육 절 십팔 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하는데, 하루아침에도 얼마나 많이 우리가 예, 기뻐하지 못할 일들을 발견합니까? 또 감사하지 못할 일들이 생길 수도 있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 또 예, 그것을 이겨내려고 하는 굳은 결단이 필요한 것이죠. 아, 더 감사해야 되겠다. 기뻐해야 되겠다. 내가 아, 항상 기뻐, 기도해야 되겠다. 결단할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으면 예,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항상 사랑하지 못하고 때로는 항상 감사하지 못할, 못하는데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 왜 그런가, 그 뜻을 알아야죠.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 것을 잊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것들을 주셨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신앙생활을 하고 또 기도하고 성경을 읽고 또 봉사하고 이런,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일시적으로 한번 하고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에, 지속적으로 연결, 연결해 가는 것이 상당히 신앙생활에서는 중요하다. 저와 여러분도 가다가 시험에 들고 또 넘어지고 그럴 때가 많아요. 그런데 그때마다 믿음은, 그 믿음으로 이렇게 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감사하게 신앙생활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의 헌신과 또 결단도 더불어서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반드시 보상을 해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그 하나님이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기업들을 주시고 또 보호해 주시고, 그래서 나중에는요, 이 레위 지파의 사람들은 이제 그 하나님의 것으로서 이제 아무 기업을 이스라엘에서 갖지 못하지만 그들은 그들이 사는 방식을 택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해 주시고 붙들어 주시는 그 삶의 방법들을 나름대로 가질 수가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하나는 사람들에게 정화하는 그런 기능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아, 저 사람들은 우리와 달라. 저 사람들은 왜 다르게 살지? 왜 우상을 섬기지 않지? 왜 포도주를 안 먹지 않고 살지? 그런데 저 사람들은 무슨 가치를 가지고 살지? 이렇게 물어봤을 때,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원리를 가지고 하나님의 원칙을 가지고 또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사랑하며 살라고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계명이로구나. 그래서 그렇구나. 이게 어떤 어, 율법이 그저 쟤네들은 술만 안 먹고 이렇게 주일날 교회만 간다. 그래서 어떤 율법주의자다 뭐 그렇게만 볼 것이 아니라 어, 그것을 지키는 가운데 그 사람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이 하나님이 주신 그런 다양성 또 은혜, 이것을 바라봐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힘들어도 하나, 하나님이 주신 그 믿음을 지키는 거죠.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이 주신 그 레, 레갑 사람이 그 부모의 말을 계속 그 뜻을 이백오십 년간 따랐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계속 붙들고 승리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을 증거하는, 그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매일매일 같이 이렇게 지속하기 어렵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 쓰러지기 때문에 우리는 십자가의 은혜가 항상 항상 필요하다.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는, 그래서 십자가를 붙들고 우리는 주님을 따르는 은혜가 있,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매일매일 쓰러지고 넘어지는 저희들에게 오늘도 십자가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대신 고난을 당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신 그 뜻을 기억하고 또 그 은혜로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선을 지속할 수 있도록, 기도를 지속할 수 있도록, 기쁨을 지속할 수 있도록, 범사에 감사를 지속할 수 있는 힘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또 우리가 믿음 생활하고 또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이웃을 사랑하는 삶도 지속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날마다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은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